원피스 최신화 1134화는 사우로와 로빈의 극적인 재회로 시작되는데요. 로빈과 사우로를 본 루피는 로빈의 동료로서 사우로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자신이 로빈을 위해 고마움을 갚겠다고 말합니다. 로빈이 루피를 사우로에게 소개하자 사우로는 루피의 명성을 이미 알고 있다며 반갑게 맞이하는데요. 이어서 사우로는 로빈이 훌륭한 동료들을 만난 것을 축하하며 로빈은 자신을 진심으로 지켜주는 동료들과 함께하게 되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로빈의 말에 감동하며 그녀를 평생 지켜줄 것을 다짐하며 눈물을 흘리는데요. 이에 루피는 민망해하며 웃음을 짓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우로는 밀짚모자 해적단이 먼 엘바프까지 온 것에 감탄하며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는 과거 해군이었기에 사황의 명성을 잘 알고 있으며 로빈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웃으며 맡겨달라고 대답합니다. 이후 장면은 릴리스와 베가펑크와 관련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징베는 릴리스에게 어떤 장치를 전달하며 그것의 정체를 묻습니다. 릴리스는 그것이 자신을 복제한 모델로 베가펑크 스텔라의 완전 재현체라고 설명하는데요. 이어서 20년 전 베가펑크가 세계 정부를 피해 탈출하며 갇혀있던 상황을 회상하며 이 장치를 통해 복귀할 계획임을 알려줍니다. 릴리스는 베가펑크 스텔라의 복원을 위해 엘바프에서 연구소를 지어왔고 이제 복귀를 준비 중이라 하는데요. 이에 사오로는 과거 베가펑크의 모습이 크게 달라진 것에 놀라자 릴리스는 천천히 설명해주겠다고 답합니다. 사오로의 조수가 등장하며 엘바프에 위치한 부엉이 도서관과 바다코끼리 학교에 대해 설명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도서관과 학교는 엘바프의 국왕이 20년 전에 사오로에게 부탁해 설립한 곳으로 엘바프 아이들이 다니는 주요 교육시설로 자리 잡고 있다 말합니다. 루피와 우솝은 학교에 관심을 보이고 바로 학교로 향하는데요. 아이들과의 첫 만남에서 루피는 사황이 고나발이고 꼬맹이 인간이라는 놀림을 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내 아이들과 화해하며 함께 어울리는데요. 여기서 거인족 리플이라는 생물 선생님이 등장하며 엘바프의 평화로운 현재와 과거 전통 사이의 갈등을 설명합니다. 리플리는 엘바프의 과거 전쟁과 약탈의 시대는 이미 끝났으며 현재는 교육과 평화를 중시하는 왕국으로 변화했다고 말하는데요. 헤럴드 왕의 개혁 시도와 갈등, 그리고 그의 죽음으로 인해 엘바프는 현재 왕이 없는 상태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리플리는 루피와 밀짚모자 일행에게 현재 엘바프 섬의 상황을 설명하였고 현재 바다코끼리 학교의 아이들은 평화를 배우고 있음을 얘기하는데요. 부엉이 도서관에 도착한 로빈은 오하라의 문헌들이 거대 거인 사이즈의 책으로 보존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놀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오로는 자신이 문헌들을 보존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하며 로빈은 이를 보게 되어서인지 기뻐하는데요. 이후 장면은 엘바프의 성으로 전환되고 검은 번개와 함께 등장한 샹크스인지 짜크스인지 의문의 인물들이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입니다.
샹크스와 관련된 미스터리한 연출과 마법진은 그의 정체에 대한 의문을 더 증폭시키고 특히 샹크스의 왼쪽 눈 상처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가 샹크스와 닮은 쌍둥이, 즉 다른 인물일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화의 핵심은 엘바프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 밀짚모자 해적단의 모험과 엘바프의 비밀, 샹크스와 그의 과거에 얽힌 의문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루피와 인연이 있는 샹크스와 똑같이 생긴 새로운 인물은 원피스 떡밥 중 하나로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行くんだったら俺たちはいつか自分の船で行くよ。
감사합니다.